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51대 총학생회장을 역임했었던 밍글링의 지금 대표를 맡고 있는 전창열입니다. 오늘은 서울대생은 초등학교 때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했을까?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려고 합니다. 특히 꾸준함, 습관 형성 학습, 그리고 학습 플랜을 어떻게 세웠는지 솔직하게 들어볼 거예요. 우리 각자 자기소개부터 일단 한번 해볼까요? 되게 즐겁게 재밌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윤리교육학과 2호학번 오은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유전공학부에서 지금 공교롭게도 수학을 전공하고 있고 이사학번 황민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학부대학 광역 소속 2호학번 서이안이고요. 저는 전기정보공학부 진입 희망 중입니다.
네. 과만 들어봐도 정말 수학을 잘했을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초등학교 때 좀 어땠는지 여기부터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저는 사실 초등학생 때 외국에서 좀 오래 살다가 한국을 돌아왔기 때문에 좀 한국에서 좀 적응이 조금 사실 힘들었어요. 3학년 때 왔는데 이제 친구들이 다 이미 공부가 좀 잘 되어 있고 저는 사실 학원이라는 것도 존재도 몰랐었거든요. 뛰어놀 것만 생각하고 맨날 애들끼리 운동하고 저는 사실 그런 친구들이랑 놀았었거든요. 공부 안 하는 친구들. 제가 그래서 어릴 때 어머니가 공부를 좀 해봐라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제가 기초적인 체력을 늘리려고 저는 사실 독학을 많이 했었어요. 어릴 때. 그래서 사실 기탄 수학에 되게 도움을 받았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임하게 됐습니다.
저는 아침마다 아빠랑 계속 뭔가를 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한자를 공부한다든가 아니면 수학 문제를 풀어본다든가 기계 같은 거, 막 컴퓨터 같은 거 뜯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본다든가 그런 걸 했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되게 호기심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동물 키우기 이런 걸 했었거든요. 도마뱀 키우기, 뱀 키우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부에도 호기심이 생겨서 조금씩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동기부여가 됐군요, 그렇죠?
저는 좀 호기심이 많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
네.
방과후를 진짜 많이 다녔었는데 뭐 바둑, 생명과학, 뭐 로봇 만들기 같은 것도 했었고 그 배드민턴 줄넘기 같은 거 다녔었거든요.
방과후를? 네. 네네.
학교 끝나고 와서는 학교 도서관에서 빌렸던 책들을 좀 많이 읽었어요. 소설 같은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고 식탁에 앉아서 같이 공부했던 그런.
그러면 이제 조금 약간 더 깊게 들어가가지고 그럼 초등학교 때 우리가 어떤 공부 루틴을 했었는지를 좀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
저는 중학생 때까지도 제가 스스로 계획을 세워서 한 적이 없고요. 그러니까 학원 같은 걸 다녔었는데 숙제를 해야 되긴 하니까 마감 직전에 막 다 해서 하고, 기탄수학 할 때도 하루에 해야 되는 양이 있었는데 루틴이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하고 싶을 때 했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을 때가 없으니까 이제 거의 끝나기 전에 하루 직전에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조금 달랐는데 저는 제가 운동선수를 했었기 때문에 저는 사실 되게 루틴의 중요성을 항상 깨닫고 이 루틴의 중요성이 항상, 왜냐면 사실 부모님이 하라고 하면 사실 저는 청개구리 심리 때문에 안 하게 되거든요. 사실은 제가 하는 사람이 되고자 했기 때문에 조금 어릴 때 그래도 저는 제가 스스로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 물론 잘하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어쨌든 본인이 하라고 시켜야지 하는 걸 저는 뼈저리게 느꼈어서 어릴 때부터 저는 그래서 나름대로 좀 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워서 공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혹시 은서님 어땠어요?
저는 학원도 좀 다녔었고 논술학원이라든지 영어 책 읽는 그런 학원도 다녔었거든요. 근데 저는 책 읽기 이런 게 좋아가지고 논술이나 영어 학원 같은 거는 재밌게 다녔었고, 그리고 공부는 이제 어머니랑 같이 매일 식탁에 앉아가지고 뭐 기탄수학이라든지 그런 교과서 문제집 같은 것도 같이 풀었었고,
네. 종합 보면 결국에는 혼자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때부터는 내가 계획을 세워서 했다 라고 한 때가 좀 언제였던 것 같아요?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는 초등 고학년 때 약간 잡힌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매주 한 번씩 선생님이 방문해서 오시는, 집으로 오시는 그런 학습지를 들었었거든요.
네. 네.
매일매일 뭐 해야 되는 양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이제 매일매일 하다 보니 뭐 내가 어느 때쯤에는 좀 공부가 잘 되는구나라는 거를 좀 알았던 것 같고, 그 이제 주말엔 또 재밌게 놀고, 그리고 이제 매주 그런 식으로 사이클이 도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저는 뭐 몇 시에 정확하게 이거를 하자라기보다 그냥 이쯤 되면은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어서 한 그때부터 이제 제 습관이 잡힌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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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민우님은?
그냥 꾸준히 계속 했던 것 같긴 해요. 그냥 해야 되니까 하니까 하는데 하다 보면 이게 재밌어지거든요. 기탄 수학도 이게 되게 문제가 많고 똑같은 유형들이 계속 나오고 반복하게 되잖아요. 처음엔 되게 하기 싫고 막 종이 찢어가지고 버리고 그랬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습관이 되고 그러면 이제 재밌어져요. 이게 습관이 되면은 하나도 안 틀리는 게 목표가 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제 초등학교 한 4학년 이때쯤부터는 조금씩 생긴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중학교 때 코로나가 되면서 아예 하루 10시간씩 게임만 하고 풀리다가 다시 고등학교 2학년 때.
저는 사실은 언제 했는지 기억은 나진 않아요. 솔직히 언제 습관이 정했다 딱 그것보다는 저도 자기가 해야 될 걸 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부터 저의 몸에 배거든요. 그런 게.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좀 독학을 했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좀 어릴 때 조금 뱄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거 아니었으면 저는 사실 워낙 정리를 워낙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굳이 따지자면 초등학교 그래도 3학년?
저희 어머님들 되게 많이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 우리 아이가 뭐 계획을 직접 세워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가는 거에 대해서 많은 되게 관심 가지고 있으실 것 같아요. 그게 언제 서지냐 하면 한 초등학교 고학년 때까지 뭔가 처음에 안 했다 하더라도 쌓아가는 그런 경험을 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초등학교 때 내가 좀 잘했던 것 아니면 이제 후회했던 것 돌아보면 이거가 되게 정말 도움이 됐다.
초등학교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좀 기초 체력을 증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릴 때 좀 독서를 많이 해야 하는 걸 느꼈던 게 사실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사실은 그냥 그런 기초 체력 같은 거는 이제 초등학교 때가 아무래도 마지막인 것 같아서 저는 그런 게 중요하던 것 같고, 좀 후회되는 거는 어머니가 하지 말라는 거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그런 게 사실 후회가 됩니다.
어떤 건지 한번 얘기를.
예를 들어 뭐 이제 재활용 엄마 해라 이런 거 절대 안 하고 맨날 나가서 놀고 이런 거밖에 안 했던 거죠, 저는.
저는 일단 아침마다 공부했던 게 정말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그게 정말 지금의 저를 만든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호기심을 줬기 때문에 저에게. 시간 정해가지고 뭐 꼭 학교 공부만이 아니어도 그냥 시사상식이라든가 뭐 컴퓨터 뜯어보는 거 재밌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정말 책을 엄청 많이 읽었거든요. 뭔가 숙제를 안 하고 책을 읽을 정도로 책을 진짜 많이 읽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때는 거의 점심시간마다 항상 도서관에 갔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저는 그냥 즐겨서 책을 읽은 건데 1년 동안 한 학년에서 제일 책을 많이 빌린 사람? 뭐 이런 게 상도 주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뭔가 저는 재밌어서 읽었는데 그게 또 막 대단하다 이렇게 해주니까 더 좋아서 뭔가 원동력으로 책을 더 많이 읽었던 것 같고 이제 그게 정말 제 문해력과 뭔가 독해력의 완전 기초였던 것 같아요.
네.
소설이라도 좋으니까 애들이 좀 책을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진짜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다들 잘했던 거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책을 좀 많이 읽었던 거에 대해서 잘했다고 좀 느끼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호기심을 뭔가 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들. 아침에 뭐 컴퓨터를 해보기 되게 힘들잖아요. 부모님이랑 같이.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저는 사실 학원을 초등학교 때 다니지 않았어요.
저는 개념이 진짜 그게 이해가 안 되면은 자더라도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저는 수학은 꼭 맞춤형으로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